예, 안녕하세요. 현장안전 이공이오 도전 골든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가 남느냐, 내가 남느냐, 골든벨을 울려라. 이십육 번 수소고압가스 사십칠 리터짜리 몇 병을 보관할 경우 지자체에 보관 신고를 해야 하는가? 여덟 병일 경우입니다. 여덟 병일 경우는 오십 미터 자성을 초과하기 때문에 지자체에 신고를 해야 됩니다. 미국 방화협회 위험지수 엔에프피에이는 일 대비 사가 더 위험한 물질이다. 오엑스 문제. 오입니다. 물질을 구분하는 숫자는, 어, 국내에서는 적을수록 낮을수록 위험한 물질이지만 엔에프피에이는 반대로 적용이 됩니다. 어, 참고로 미국 방화협회 위험물질 분류 기준을 보면 영이 물로 가장 안전한 물질입니다. 그렇지만 사 같은 경우에는 염소로 되어 있기 때문에 숫자가 커질수록 위험한 물질로 구분하고 있고 관리 대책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번 화재 감시자에 대하여 틀린 말은? 화재 감시자는 화재 위험을 감지하고 화재 발생 시 사업장 내 근로자의 대피를 유도하는 업무를 전담한다 등 네 개 항목입니다. 나와 라가 틀린 말이 되겠습니다. 나번은 화재 감시자는 작업을 완료하더라도 작업자와 함께 철수하면 안되고 삼십 분 이후에, 어, 화염이 완전히 제거된 상태를 확인 후에 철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연면적 관련 감시 규정은 현재 삭제가 된 상태입니다. 이백사십일 조의 이 화재 감시자 규정에서는 작업 반경 십일 미터 이내의 장소, 가연성 물질이 금속으로 된 칸막이, 벽, 천장 등 열 복사에 의해 발화될 우려가 있는 장소까지도 화재 감시자를 배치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사항은 개정 전에 운영되고 있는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 되겠습니다. 이십구 번 밀폐공간 작업 시 가스농도 측정 및 평가자로 적절하지 않은 경우입니다. 어, 작업에 참여하는 경우와 참여하지 않는 경우로 구분을 해보았습니다. 가번입니다. 어, 관리감독자 같은 경우에는 밀폐공간 가스농도 측정자로 규정이 나와 있지만 관련 작업에 참여하는 경우에는 독립성이 침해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적절하지 않다고 고용노동부 점검 시, 어, 숱한 지적을 받기도 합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삼십 번 산업안전보건법이 규모를 고려해서 제외 규정을 두고 있는데 제외 규정이 없는 사항은 위험성 평가입니다. 어, 다른 항목들은 규모에 따른 제외 규정이 있지만 위험성 평가는 규모가 작다고, 조직이 작다고 예외 규정을 두고 있지 않습니다. 삼십일 번 근로자 정기안전교육 시간에 포함되지 않는 활동은 나번입니다. 어, 해당되는 사항을 보면 정기안전교육을 강의하는 부서장 주관의 엠에스디에스 교육 시간, 이거는 포함이 되고요. 작업 전 세이프티 토크 시간, 작업 전 관리 감독자가 참여하는 툴박스 미팅 시간은 정기안전교육에 포함되도록 최근 규정이 개정이 되었습니다. 어, 티비엠 실적에 의한 안전보건교육 인정지침 이십사 년도 사월 달에 발표된 지침입니다. 작업 전 실시하는 티비엠은 현장성이 가장 높은 안전교육이므로 안전보건교육 이수 시간에 인정이 되도록 허용하고 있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강사 자격이 있는 사람이 주관해서 실시하고 교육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 보고서 또는 일지를 작성할 경우 티비엠 실적도 안전보건교육에 포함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삼십이 번 산안법에 타 법령에서 의무로 규정하고 있는 용접방화포가 있습니다. 용접방화포를 산업안전보건관리비로 집행할 수 있는지에 대한 문제입니다. 주관식입니다. 위험성 평가를 통해서 노사가 합의하는 경우 집행이 가능하다는 어, 고시 규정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건설업 산업안전보건관리비 해설집에 나와 있는 규정입니다. 삼십삼 번 산안법에 의한 방유제 용량을 물어보는 문제인데요. 크기가 다른 두 대의 탱크를 설치한 경우입니다. 나번입니다. 가장 큰 탱크 용량의 백 퍼센트를 방유제 용량으로 설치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방유제란 저장 탱크에서 위험물질이 누출된 경우라도 외부로 확산되지 못하도록 하는 구조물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안법에서는 탱크가 두 개 이상인 경우 가장 큰 탱크의 백 퍼센트를 확보하도록 하고 있고, 참고로 위험물 안전관리법에서는 가장 큰 탱크의 백십 퍼센트 이상을 유효용량으로 정하도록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삼십사 번입니다. 감독기관이 시정명령이 아닌 시정지시를 내리는 경우 사업장의 대응 방안으로 틀린 것은? 부적절하다고 하더라도 행정소송이 어렵습니다. 시정지시 같은 경우에는 단순한 권고사항에 불과하고요. 시정명령 같은 경우는 의무사항을 요구하는 것으로 어, 법적인 제재도 따르고 행정명령을 통해서 취소 소송을 걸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시정지시는 법적인 대응 절차가 없습니다. 그래서 간혹 일부 근로감독관은 시정명령 건임에도 불구하고 어, 법적인 대응이 할 수 없도록 시정지시로 내린다는 그런 뉴스도 간혹 보기도 합니다.
산업안전규칙 등 법령을 위반한 경우에는 시정명령과 함께 과태료를 부과하는 게 일반적인 사항입니다. 그렇지만 시정지시 같은 경우에는 권고사항에 불과하기 때문에 어, 따르지 않을 수도 있지만 실제 현실적으로는 따르는 경우가 많다고 하겠습니다. 예, 이상 도전 골든벨 세 번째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